안녕하세요. 세종 삼촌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엠비씨 뉴스에 난 건데요. 국회에 이어 대통령실도 이전 뭐 이런 얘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잘 모르겠는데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면 용산으로 갈 수는 없고 청와대로 가기도 문제가 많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실도 세종시에 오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얘기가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뭔가 좀 세종에 변화가 있죠. 세종이 최고 많이 떨어졌잖아요. 상가는 뭐 공실이 많이 있고 아파트도 최고 많이 떨어졌는데 조금 주춤하는 것 같습니다. 문의 전화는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상당히 많이 오고 있어요. 삼월에는 성과가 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당시 최대 전원주택단지 장군면 금암리 청벽마을 풍경채 마을이죠. 얼마 전에 여기 주택을 하나 매매를 했는데 여기 구매하신 사모님이 미국에서 제 유튜브를 자주 보신대요. 자주 보시기 때문에 한번 만나서 한국에 오셔가지고 말을 하시는데 정말이냐고, 수상스키도 탔고 예전에 배 타고 갔느냐고 <laughs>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그런 말을 좀 했었거든요. 사실입니다. 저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만 해도 금암리 제 친구가 살았는데 비가 오면 이 도로가 하나도 없었어요. 이쪽에는 도로가 없어가지고 저 동학사 가는 도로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서 불렀어요. 사공! 사공! 하고 <laughs> 부르면 배 끌고 왔습니다. 배 타갖고 여기를 건너갔던 기억이 있어요. 수상스키도 여기서 많이 탔죠. 어, 사대강 개발되기 전에는 여기 수상스키 타는 데였습니다. 저 수상스키 잘 탔었어요. 여름만 되면 가 있었는데 수상스키를 타다가 공중으로 두 바퀴 돌고 머리부터 물에 그냥 쑤셔 박는 바람에 갈비뼈가 금이 갔어요. <laughs> 그다음부터 안 탑니다. <laughs> 아, 정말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요 금암리인데, 아, 세종시에서는 뭐 십 분 정도 걸리죠. 이마트가 이쪽에 있고 십 분 정도 걸리고, 어, 불티기조 넘어가면 금강수목원, 동학사, 갑사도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농협연수원인데 지금 개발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런 얘기가 슬슬 들리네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전원주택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전면으로 보시는 것이 청벽마을이죠. 옆에가 정자마을, 원주민들이 지금 사시고 좌측으로 좀 더 가면 풍경채 마을이 있습니다. 여기 짜장면 집인데요. 오늘 여길 갔더니 요 사장님이 저를 참 좋아하세요. 또 집 팔러 왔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이 정도로 많이 갔습니다. 또 제 자랑이네요. 여기 매매가 된 걸 제가 다 한 것 같아요. 요 앞에 있는 이 주택, 아, 제가 유튜브에 세 번 정도 올렸었는데 매매가 됐죠. 육억 정도에 매매가 됐습니다. 요 위쪽에 대지가 이백팔십 평 정도 되는 요 집을 제가 십이억 삼천에 또 중개를 했네요. 여기 나와 있는 매물은 한 열 채 정도 있는데 제가 매물을 거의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괜찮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 괜찮은 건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이 요 육억 칠천짜리 요 매물이 이제 거래가 될 차례 같아요. 요거랑 풍경채 마을에 있는 십억 오천 요 매물은 십사억 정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지금 급하셔가지고 많이 할인해서 내놓으셨는데, 아, 세금 때문에 오월까지만 요 가격에 하고 오월이 지나면 매물을 거두신대요. 관심 있으면 한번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대지도 크고 평수도 괜찮고 집도 아주 테라스가 잘 돼 있습니다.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인데요. 유튜브에 저기 뭡니까 동영상에 잘 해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지가 상당히 커요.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음, 대지가 백오십팔 평인데 여기 대지가 평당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현재도 하고 있습니다. 연면적이 이십구 평, 상당히 작죠. 두 분이 사시고 계세요. 매매가가 육억 칠천만 원, 그러니까 땅값만 받는다고 생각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 단독주택이고요. 거래 형태는 매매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방하고 욕실수는 세 개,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육 년이고요. 주차 대수는 두 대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확인이 어렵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이거 꼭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시청에서 오라고 그럽니다. 이쪽에서 한번 봤습니다. 이게 종현 매물이고요. 도로는 옆으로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시면 금강이 아주 잘 보이게 나와 있습니다. 조금 가까이서 한번 봤습니다. 여기 텃밭이죠. 텃밭도 잘 구리, 잘 꾸며 놓으셨고 정원도 상당히 큽니다. 조경수, 유실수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텃밭이고요. 주차장은 바로 요 밑에 있습니다. 여기다 대시고 계단 타고 올라가시면 요 그림 같은 집이 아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 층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남향으로 있고요. 방이 하나, 화장실 하나, 주방, 보조주방, 테라스, 주차장, 마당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테라스에서 밖에를 보고 좀 찍은 건데요. 이쪽 금강이 잘 보입니다. 청벽마을에서도 금강이 다 보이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보이는 집이 그래도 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나 싶네요. 이 층은 방이 두 개인데 올라가 봤더니 악기를 다루세요. 트럼펫 아니고 색소폰이죠. 아, 색소폰이 아니네요. 색소폰입니다. <laughs> 발음 잘 하셔야 돼요. 저도 좀 배우고 싶은데 배우기가 힘드네요. 시간 내기가 힘듭니다. 자, 그럼 이 층에는 방이 두 개, 화장실 하나, 테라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동영상을 같이 보시겠습니다.